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오늘 이야기를 나누어 볼 아이는요, 이름은 레오입니다. 레오의 집사는 어떻게 집사가 하는 어떤 행동이나 말 중에 혹시 싫거나 또는 아프게 하는 게 있어? 라는 질문하고요. 또 요청의 말은 누나 다리에 앉아주면 안 되겠니? 라고 하는 요청이었습니다. 레오하고 교감을 나누었고요. 교감한 내용을 가지고 이제 녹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 레오. 먼저 인사를 건넨 후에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하였습니다. 누나의 부탁으로 레오에게 물어봐 달라고 하는 말도 있고, 누나가 꼭 전해달라고 한 말이 있어서 전하려고 왔어. 물론 레오가 원하지 않는다면 말하지 않아도 돼. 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많은 교감을 나눠본 건 아닌데요. 고양이하고 강아지하고의 차이는요, 일단 고양이한테는 제가 한 수 접고 들어가야 됩니다. 강아지는요, 그래도 되게 살갑고 정말 우리가 느끼는 대로요, 그런 면이 있는데, 고양이는요 정말로 도도합니다. 네, 고양이는요 얄짤없습니다. 그래서 고양이하고 교감을 시작할 때는요, 한 수 접고 들어가야 돼요. 그냥 숙이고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뭔가 이쁘다든가 뭐 그런 칭찬을 먼저 해주는 게 교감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내가 정말 너를 진지하게 존중하고 있다라는 표현을 하지 않으면요, 고양이들은 의외로 대답을 잘 안 해요. 그래서 이제 누나가 전해달라는 말도 있어서 왔다고 이야기를 했더니요, 고양이가 좋아, 뭔데 얘기해봐 하면서 고양이 세수를 합니다. 그럼 집사가 누나가 궁금하다고 하는 건데, 혹시 그 레오한테 하는 행동이나 혹시 말 중에 싫거나 아프게 하는 거 있어? 있으면 그런 거 있으면 한번 누나가 궁금하다고 하는데 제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레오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에게 행동으로 싫어하는 것보다 오히려 나에게 반응이 없을 때, 그렇게 하면서 어떤 그림이 하나 보이는데요. 핸드폰 같아요. 그런데 핸드폰을 보는데 레오가 보기에 일단 마음에 안 드는 게 오래 봅니다. 핸드폰을.
잠깐은 괜찮은데 어쩔 때는 레오가 있다라는 걸 모르는 것 같다고 합니다. 내가 옆에 있는 걸 모르는 것 같아. 나랑 한 공간에 있는데 그걸 전혀 눈치 못 채고 있는 것 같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두 가지의 마음이 드는데요. 나라는 레오가 있다라는 걸 모르니까 서운하기도 한데요. 아, 그래서 마음이 편하다라고 하기도 합니다. 자기를 신경 안 써서 편해. 아, 세상 편하다. 이렇게 이 두 가지의 마음이요. 왔다 갔다 같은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또 다른 거 있어? 라고 물어봤거든요. 또 다른 거 있니? 목욕할 때 머리에 물이 떨어지는 게 싫답니다. 일단 물이 싫답니다. 그래서 저도 일단 고양이들은 다 목욕하는 거 싫어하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그래 일단은 내가 누나한테 전해줄게. 그렇지만 목욕 같은 거 누나도 필요하다고 할 때만 할 거야 아마. 막 그냥 아무 때고 하지는 않으니까 그건 네가 좀 이해해줬으면 좋겠는데 라고 제가 얘기를 했더니요. 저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나한테는 이해를 구하지 않고 나는 그냥 이해만 해야 돼? 라고 저에게 묻습니다. 그래서 그치, 그건 아니지. 내가 <laughs> 집사에게, 누나에게 미리 얘기하고 미리 레오한테 목욕할 거라고 이야기를 먼저 해주라고 전할게. 미리 얘기하라고. 한 3일 전에는 얘기를 해줘야 될 겁니다. 3일 전에는. 누나가 그러면 이제 계속 싫은 것만 물어보기가 제가 뭐해서 지금 얘가 살짝 짜증이 나 있는 상태인 것 같아서, 그러면 누나가 어떻게 해줄 때 기분이 좋니? 라고 질문을 던졌습니다. 제가 받은 이미지는요, 눈앞에 뭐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아, 사냥할 때구나. 네, 사냥을 할 수 있게 놀아줄 때인데요. 그때가 제일 좋답니다. 간식도 좋긴 한데 역시 자기는 사냥이 좋다고 합니다. 라고 말하면서도 실상은 누나가 사냥을 막 준비를 해서 해주려고 해도 그닥 잘 안 하는 것 같습니다. 되게 자기가 하고 싶을 때만 하는 애입니다. 얘는. 네, 누나가 준비한다고 막 해서 때마다 하는 애는 아니에요. 자기가 하고 싶을 때만 합니다. 그게 또 제일 재밌답니다. 즐겁고.
누나가 부탁이 있다고 하는데? 그랬더니 뭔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혹시 누나 다리에 앉아주면 안 될까? 누나는 레오랑 좀 더 가깝게 지내고 싶다고 이렇게 누나 다리에 좀 앉아줬으면, 레오가 누나 다리에 좀 앉아줬으면 하고 되게 정말 절실히 원하는데? 라고 제가 <laughs> 전했었거든요. 너의 호의를 좀 보여줘 라고 얘기를 했어요. 사실은 부디 이런 식으로. 그런데요, 이 아이는요, 사람의 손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씁니다. 무슨 연유에선지 몰라도 사람의 손을 신경을 많이 써요. 제가 얼마 전에 다른 애하고도 교감했을 때도 손에 신경 쓰는 애가 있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어떤 식으로 이 아이에게 대화를 했냐면, 이 아이에게 이렇게 얘기를 건넸어요. 누나 다리에 방석이 있을 거야. 방석이 있으면 거기에 가서 잠깐이라도 쉬어보는 건 어때? 라고 물어봤거든요. 이미지로 그런 이미지를 그리고 물어봤는데, 그리고 제가 바로 이 아이와 한 몸이 돼서 어떤 느낌이 드나 확인하고 싶어서 누나 다리에 있는 방석으로 가서 이렇게 쉬고 있는데요. 위에서 손이 내려올까봐 계속 긴장이 돼요. 별로 편하지 않아요. 네, 그렇게 손에 대한 불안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얘기를 해주었어요. 누나가 방석을 준비한 거야. 방석을 준비해서 다리에 놔두면 레오가 언제든지 원할 때는 거기에서 잠깐이라도 쉬어도 돼 라고 이렇게 일러주었습니다. 그리고 절대로 너에게 함부로 손을 대지 않을 거야 라고 일러두었습니다. 이 점은 집사께서 꼭 지켜주셔야 돼요. 집사님께서는 방석을 하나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레오의 냄새가 배어있는 기존의 집이라든가 레오가 같이 늘 있던 자리에 그 방석의 냄새를, 레오의 냄새를 묻혀서요, 다리 위에 올려놓고 조금 기다리십시오. 그러면 레오가 호기심을 가지고 관심을 보일 때가 올 겁니다. 네, 기다렸다는 듯이 방석 사놓고 바로 오는 건 아니고요. 레오가 호기심을 보일 겁니다. 그리고 슬며시 거기에 앉을 거예요. 근데 꼭 손을 대지 마세요. 레오는요, 지금 레오는 사람이 열중쉬어 하고 있는 자세를 원하거든요, 사실은. 그런데 그렇게 할 수 없으니까 어쨌든 뭔가를 할 때 방석을 놓으시고요. 절대로 와도 손을 대지, 당분간은 손을 대지 않도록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저는 이 레오하고 교감을 마쳤거든요. 제가 느낀 교감하면서 느낀 건요. 아이는 사람의 손을 신경 쓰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한마디로 요약하면요. 집고양이가 맞나요? 라고 저는 이렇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네. 느낌상 그렇게 질문을 드려보고 싶네요. 이렇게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그 원한 내용이 될 수 있도록 저도 아이에게 일단은 잘 설명을 했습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요, 한번 꼭 해보시기를 바라고, 어떤 좋은 결과가 있다면 저에게 다시 한번 메일을 주세요. 그러면 또 교감을 해서 이 아이가 어떤 내용을 하는지, 어떤 이야기를 또 하는지 들어볼 수 있으니까요. 감사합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그리고 공유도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